좀 더 재밌게. 좀. 아가리 똥내.
스타일리스트나 빨리 불러. 아, 진짜.
곧 올 겁니다.
아.
어.
오빠, 늦어서 죄송해요.
아까 그 동생 친구야?
너무 죄송해서 제가 음료수 좀 사왔어요.
어, 그래, 잘했어.
너무 죄송해요.
잘했어, 잘했어.
오빠 드시면 될 거. 죄송해요. 오빠 제가 이거 닦아드릴게요. 너무 죄송해요.
야, 알았어, 됐어, 됐어. 미끄러, 괜찮아, 괜찮아. 저 내 옷이나 줘, 내 옷 줘, 내 옷 줘.
네. 여기서요.
내 옷으로 이거 닦았어?
네, 오빠 상그지 같은 얼굴이랑 이거 완전 잘 어울려. 대박.
아, 미치겠네 진짜. 야, 빨리 내 옷 주라고. 저 V 옷이나 줘. 얼굴 가름하게 보이게. 브이넥 티셔.
부인에게요?
그래.
부인의 부인의
아, 씨. 빨리 줘.
부인의 부인의 죄송해요. 오빠 것만 빼고 다 가져왔어요. 죄송.
내 거 안 갖고 오면 어떡하냐?
아, 그럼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.
왜 웃어?
오빠 베렌나로 대.
나 슈퍼스타 김용명이야! 씨.